Judy랑 다시 겹쳐지고 나서 겹쳐지고 나서 이게 무슨 표현이지? 합체하고 합체? 거기서 Nick이 그냥 다 입틀막 하면서 어! 자막에서는 확실히 뭐야 뭐 결혼해? 주토피아 투 나온다고 할 때부터 이거 나 바로 보겠다고 했었어. 보고 싶다고. 왜냐면 주토피아 원을 너무 재밌게 봤으니까. 개봉하자마자 보고 왔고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서 너무 즐거웠어요. 일단 시작부터 되게 난 좋았어. 왜냐면은 영화가 시작되자마자 제일 먼저 나오는 화면이 뭐였냐면요. 주토피아 원 마지막 장면을 보여주면서 시작합니다. 범인을 검거하던 바로 그 순간을 다시 보여줘요. 그래서 아 맞다! 저렇게 끝났었지? 주토피아 원이? 라는 거를 다시 한번 향수시켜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이 Nick이 그래서 경찰이 됐다. 경찰이 돼서 Judy랑 파트너가 되었다라는 거를 여기서 한번 개연성을 한번 친절하게 가이드를 해주고 들어갑니다. 그런 이런 친절함이 되게 좋았어요, 저는. 내가 경찰이잖아. 뭔가 정상적인 방법으로 들어온 애가 아니니까 텃세를 부려요. 근데 얘네 둘이 그런 거에 주눅이 들지를 않고 요번에 우리가 맡게 될 임무는 뭐 여러 여러 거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배정을 해주는데 이미 얘네는 다 싹 무시하고 벌써 그냥 현장으로 나간 거야. 갑자기 이런 막 변장하고 유모차도 들고 왔거든, 유모차? 우리 애기가 얼마 전에 다리를 다쳐가지고 근데 여기에 오는 게 그 아이의 꿈이었었다요. 막 이러면서 막 연기를 해, Nick이. 그 사이에 Judy가 뒤에 가가지고 컨테이너에 열쇠 따가지고 증거품 확보하려고 따까따까따까따까 거리고 있는데 잘못돼가지고 그냥 활짝 열린 거야. 그 안에 있었던 마약 같은 것들이 이제 우수수 쏟아내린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악당이 경찰 떴다! 이러면서 도망을 쳐 차를 타고 그걸 얘네 둘이 이제 추격전을 하는 게 일단 초반부 시작이거든요. 이런 추격신에 주토피아가 요소 요소를 되게 잘 살린 게 도로에 트랩 깔아가지고 자동차 바퀴 터트리는 거 아세요? 그거를 이제 설치를 하려고 하는데 고슴도치 친구를 데려와가지고 바닥에 이렇게 동글동글 굴리게 해가지고 애 가시가 거기에 이제 끈적끈적 박혀. 거기 이제 지나가라고 이제 이렇게 트랩을 이렇게 만드는 거야. 약간 이런 식으로 재미 요소들을 막 이렇게 줘요. 악당을 쫓아가다가 드래프트 해가지고 날라가가지고 시장님이 얘기하고 있는 바로 이 행사장으로 떨어진 거야. 뒤에 막 석상 얘기하고 있는데 그 석상을 부숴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반장님이라고 해야 되나? 반장님이 이제 얘네 둘 데려와가지고 막 잔소리 잔소리를 한다? 근데 우리 Judy가 막 범인은 잡았으니까 가, 가정은 좀 안 좋았지만 그래도 결국 괜찮지 않을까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개겠냐고 하면서 막 얘기를 하다가 새로운 임무를 주겠다고 하면서 치료소로 보내요. 여기가 이제 사이가 안 좋은 파트너들을 모아놓은 심리치료소에 보내요. 근데 이게 그냥 단순히 좀 웃긴 상황으로 치부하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이것도 살짝의 떡밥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얘네 둘이 파트너가 돼서 계속 같이 일을 해본 경험이 있는 애들은 아니잖아요. 한 번 했을 때 잘 됐을 뿐이지. 우리가 보기에는 그냥 꽁냥꽁냥 귀여워 보이지만은 사실 알게 모르게 Judy가 말을 할 기회 같은 거를 차단시켜버리는 편도 있기도 하고 그런 걸 은연중에 조금 날카롭게 보여줬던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주토피아에서 본 적이 없었던 파충류가 한 마리가 나옵니다. 알고 보니 주토피아에서는 파충류가 대범죄를 일으킨, 그러니까 살인죄를 일으킨 굉장히 무서운 종족인 거야. 근데 우리 주토피아 안에서 아까 내가 보여줬던 이 출장 뷔페 이 안에서 파충류의 비닐이 발견이 된 거예요. 이 파충류가 어떠한 중요한 장소에서 모습을 드러내고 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 아이들이 <laughs> 드레스와 정장을 입고 파티장에 잠입을 하는데, 근데 거기가 뭐냐면은 주토피아에서 영토를 좀 확장하겠다. 그거를 이제 축하하는 자리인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뱀이 나타난 거야, 진짜로. 뱀이 이렇게 나타난 거임. 그래서 깍! 뱀이다! <laughs> 이러면서 도망을 치는데 이 뱀이 이제 고양이 하나를 이렇게 납치를 한 거야. 고양이랑 이제 설계도를 갖고 약간 도망을 쳐가지고 Nick이랑 Judy가 이 뱀을 잡으러 가거든요. 연회장의 어떠한 방까지 이제 추격을 해서 Nick까지 해가지고 넷이 남았는데 갑자기 이 뱀이 겁나 억울한 표정을 지으면서 우리 가족은 죄가 없어요. <laughs> 진짜 나쁜 애들은 이 고양이에요. 우린 이거를 밝혀내야만 해요. 저는 이 설계도가 필요해요. 이러면서 <laughs> 갑자기 이제 막 쏟아내는 거야. 그러니까 Judy 입장에서는 헉, 진짠가? 하고 있는 와중에 이제 반장님한테 이제 독니가 박혀가지고 반장님이 쓰러진 거야. 그래서 깍! 반장님! 하면서 반장님 몸에 박혔던 독니를 딱 빼댔는데 그때 이제 문이 딱 열리면서 선배들이 도착을 한 거야. 그래서 화면이 마치 Judy가 이제 막 그 빼서 한 번 더 찌르려고 하는 모양새처럼 보이는 거야. 그래서 깍! Judy 홉스가 반장님을 쓰러뜨렸다! <laughs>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Nick이랑 Judy와 그 상태로 도망을 쳐요. Judy는 뱀이 가지고 있던 툰드라 설계도를 가지게 됩니다. 뱀이랑은 헤어지고 그리고 얘네는 이제 지명수배가 걸려요. 주토피아의 영웅이었던 Judy와 Nick. 사실은 파충류 어쩌고저쩌고를 도와준 공범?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명수배가 걸리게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도망 신세를 면치 못하다가 늪지대로 가거든요. 비버가 하나 있는데 이 비버가 파충류 약간 약간 유튜버야, 유튜버. 그래서 이 비버가 알려준 정보를 통해서 이제 파충류들이 이제 자주 다니는 술집에서 목도리 도마뱀을 한 마리 이렇게 만나게 되는데, 뭔가를 더 이제 말을 해주려고 하는 순간에 경찰 선배들이 이제 들이닥치게 돼요. 도망을 치다가 뱀이 나타났는데 그 뱀이 엄청 넓은 다른 지역으로까지 이어지는 워터 슬라이드가 있는데 Judy가 이걸 타러 간단 말이야. 근데 Nick은 저거 절대 타지 말라고 충고를 들었었어가지고, 왜냐면 숨을 못 쉬니까 안 된다고 하는데 Judy가 이미 들어가 버리니까 따라서 들어간단 말이야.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숨을 못 쉬어. 그래가지고 중간에 안정장치들이 이렇게 조금 조금씩 있는데 버튼을 잡고 돌려가지고 여기서 빠져나오거든요. 그래서 어딘지 모르는 어떤 들판 같은데 이제 닉이랑 Judy가 떨어지는데 진짜 죽을 뻔한 상황까지 오니까 Nick은 좀 이제 화가 나는 거야. Judy는 아직도 이 뱀이랑 그 설계도랑 이거에 좀 가져 있어, 마음이. 여기 이제 염소들한테 이제 정보를 들어가지고 절벽 위에 옛날 뱀들이 살던 아지트가 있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이거를 이제 타러 가요. 그러면서 이제 위기의 절정이라고 해야 되나? 관계의 절정? Nick이 평소에 당근 녹음기를 가지고 다니는데 거기에 이제 난 정말 바보인 토끼야 하면서 우는 그 멘트가 거기 저장되어 있거든요. 그걸 계속 틀면서 갖고 올라간단 말이야. 그러다가 얘네들이 말싸움을 한 거야. 그러다가 당근 녹음기가 절벽 밑으로 떨어져 버린 거예요. 파닥 소리가 나면서 그 당근이 깨졌어. 그래서 이거를 기점으로 얘네가 한번 갈등을 겪어요. Nick은 Judy가 너무 소중하고 Judy도 Nick이 소중한데, 근데 Judy는 뭔가 문제를 해결하는, 자기가 당연히 그래야만 한다고 생각하는 용감한 히어로 토끼여가지고 물불 가리지 않고 뛰어드는 성향이 있단 말이죠. 그게 이제 Judy를 아끼고 좋아하는 Nick의 입장에서는 그게 너무 불안한 거야. 그래가지고 우린 서로 정말 맞지 않는다 이러면서 갑자기 싸우거든. 그래서 Nick은 이제 어안이 벙벙한 상태고 Judy는 그걸 딱 보더니 놀라기는 했는데 그냥 절벽으로 올라가 버려요. 그래서 얘네 여기 올라가서 아지트에서 뱀들에게 있었던 일 파편을 Judy가 알게 돼요. 그래서 자기는 그 뱀을 다시 만나봐야겠다는 결심을 딱 거기서 확고하게 가져요, Judy가. 근데 여기서 이제 선배 경찰들이 다시 들이닥치게 되면서 도망을 치다가 Nick은 감옥으로 가고 Judy는 이제 뱀의 은신처로 가게 됩니다. 새로운 은신처로. 그래서 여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그냥 뭐 아무래도 아동 만화다 보니까는 뭐 그렇게 큰 비밀이라든지 반전이라든지 막 이런 건 있는 거는 아니고 그냥 이러쿵저러쿵 해가지고 감옥에서 Nick은 누구를 만나가지고 도망치는데 성공 약간 이런 식으로 가요. Judy 같은 경우에는 뱀이랑 뱀을 도와주는 조력자가 한 명 있었는데 이 조력자가 고양이 가문의 막내 아들이 사실 조력자였어. 우리들의 목표는 설계도 안에 지도가 있는데 이 지도를 통해서 할머니가 숨겨놓았던 그 특허증을 찾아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 특허증을 왜 찾아내야 되냐면은 툰드라라는 기술과 설계도를 만든 사람이 이 고양이 가문이라고 세간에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요 뱀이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뱀의 할머니가 만든 거래요. 그러니까 증표가 하나가 있는데 그 증표를 찢어서 없애버리고 지가 새롭게 받아가지고 자기가 특허를 낸 사람인 것처럼 살았던 거야, 이 고양이네 가문이. 근데 자기의 할머니는 그 특허증을 어디다 숨겨놨대. 그래서 거기에 직접 가서 그 특허증을 찾으려고 하는데 이 조력자 냥이가 배신을 하는 거임. 뱀은 온도에 약한데 눈덩이 위에다가 던져놔가지고 못 움직이게 해놓고 Judy의 몸에 독을 주입을 한 거예요. 뱀 독 같은 걸 주입을 해가지고 못 움직이게 만든 거임. 그래가지고 이제 상당히 이제 위기인 상황에서 Nick이 어떻게 잘 도착을 해가지고 Judy한테 해독제를 놓아줘서 Judy가 이제 움직일 수 있게 돼요. 그래서 Nick이랑 Judy가 다시 만나게 되는데 이때 얘네들이 서로를 보고 너무 반가워해. 그리고 좀 엄청 절체절명의 위기인 순간에서 살아남고 다시 만난 거잖아. 영화를 보는 우리도 어, 둘이 다시 만났어 약간 이런 느낌인데 실제로도 둘이 너무 애틋하게 서로를 바라보다가 껴안는 거야. 갑자기 Nick이 나는 이런 여우여가지고 열등감을 느끼고 있어서 이런 부분에서 예민해가지고 그래서 너한테는 그렇게 얘기했었던 것 같아. 정말 미안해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해. 그때 그거 듣고 Judy가 갑자기 울컥하더니 나야말로 영웅병에 걸려가지고 도끼인 주제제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해가지고 너를 무리한 상황에서 빠져가지고 너를 해가지고 정말 난 그래가지고 난 정말 미안해 막 이런 식으로 둘이 갑자기 막 얘기를 하는 거야. 그게 진짜 귀여워요. 근데 거기서 잘 화해를 해가지고 특허증을 찾으러 가서 어떻게 어떻게 찾아내가지고 그 뒤부터는 그냥 다 시원한 고, 고구마는 이제 다 사라지고 다 사이다들이야. 그리고 진짜 하이라이트가 진짜 마지막에 하이라이트가 나오는데 Nick이 주머니에서 엉망진창으로 부서졌던 토끼 녹음기를 꺼내는 거야. 복원한. 깨 부서졌지만 다시 잘 붙어진 관계를 마치 암시하는 것 마냥 나오는데 거기서 Nick이 고백을 하는 거야. 우리가 그때 진짜 어머! 그냥 다 입틀막하면서 어! 너무 로맨틱해서 순간 나도 모르게. 그러면서 이제 굉장히 해피엔딩으로 끝이 납니다. 또 저의 개인적인 감상으로는 그 러브라인의 그 쫄깃한 맛을 너무 달달하게 잘 풀었다. 엄마 미소 지으면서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이었고, 아 역시 Zootopia. 주토피아는 주토피아다. 이상 주토피아 투 극스포 리뷰였습니다.